화성시가 버린 도시가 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은 우리나라 도시 개발의 가장 부끄러운 민낯입니다. 단 10km. 겨우 차로 15분 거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차별과 배제의 현장, 그리고 주민들의 분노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동탄에서는 특급 호텔이 들어서고 GTX가 개통을 앞두고 있는 그 순간에도 봉담의 일부 주민들은 기본적인 도시가스조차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동탄의 아이들이 최신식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 봉담의 아이들은 유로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죠. 이게 과연 21세기 대한민국의 모습입니까? 같은 시에 사는 주민인데 세금은 똑같이 내고 있는데 이런 차별이 웬 말입니까? 오늘 저희가 파헤칠 이야기는 화성시가 숨기고 싶어하는 가장 부끄러운 비밀입니다. 동탄 신도시 개발 이후 15년간 봉담이 어떻게 철저하게 소외되고 버려져 왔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의 현장으로 지금 들어가 보시죠. 1. 도시 인프라의 충격적 격차. 우리는 2등 시민입니까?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지하철역까지 40분을 걸어가야 합니다. 버스요? 하. 일부 버스는 1시간에 한 대 올까 말까 하죠. 봉담 주민 김모 씨의 출근길 증언입니다. 자, 보시죠. 동탄은 어떻습니까? GTX A 노선이 곧 개통됩니다. SRT는 이미 운영 중이고 트램까지 계획되어 있죠. 심지어 간선버스만 해도 무려 32개의 노선. 3분만 서 있어도 버스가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15분 거리의 봉담은 어떻습니까? 경부선 1호선 단 하나의 노선에 의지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역까지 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마을버스는 배차 간격이 40분. 출근 시간에도 1시간을 기다리는 건 기본이라고 하네요. 어제는 버스를 1시간 20분 기다렸어요. 결국 택시 탔죠. 이러니 월급의 절반이 교통비로 나갑니다. 봉담 거주 직장인 박모 씨의 분통 터지는 하소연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 아이들의 등굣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학생 딸이 있는데 학교까지 가는 버스가 단 2대뿐이에요. 그마저도 자주 결행이라. 비 오는 날이면 택시비만 10,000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학부모 최모 씨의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반면 동탄은 어떻습니까? 초중고 통학버스는 기본. 심지어 문화센터 셔틀버스까지 운영 중입니다. 아이들의 등하교 시간에 맞춰 버스 배차 간격도 촘촘히 조정된다고 하네요. 같은 화성시 맞나요? 우리는 2등 시민입니까? 봉담 주민자치위원회 관계자의 절규입니다. 화성시는 대체 무얼 하고 있습니까? 동탄은 GTX의 트램까지 계획하면서 봉담의 버스 노선은 왜 10년째 제자리 걸음입니까? 시민의 발이 되어야 할 대중교통이 이렇게 차별받아도 되는 겁니까? 더 어이없는 것은 화성시의 태도입니다.
예산이 부족하다, 이용객이 적다는 변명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용객이 적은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배차 간격이 1시간이 넘는데 누가 버스를 이용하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게 정말 21세기 대한민국의 모습이 맞습니까? 2. 교육환경, 그 충격적인 진실. 특목고 자사고가 즐비한 동탄. 최신식 학교 시설은 물론이고 영어마을까지 있습니다. 우수 교사들이 줄을 서서 지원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봉담은 어떨까요? 노후화된 학교 건물에 이직하는 교사들. 학생 수는 점점 줄어들어 학급 통폐합 위기까지 겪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해가 되십니까? 같은 화성시 학생들인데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한다는 게. 천당과 지옥이라 불리는 상업시설. 동탄에 가보셨다면 아시겠죠? 메타폴리스, 센트럴파크. 마치 서울 강남을 옮겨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특급 호텔에 프리미엄 아울렛까지. 없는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봉담의 현실은 한숨이 나옵니다. 낡은 근린상가와 쇠퇴하는 전통시장. 대형 브랜드 매장은 찾아보기 힘들고 주민들은 기본적인 쇼핑조차 다른 지역으로 나가야 한다고 하네요. 3. 집값 말 안 해도 아시죠? 시청자 여러분, 이제 두 지역의 가장 첨예한 차이, 바로 부동산 시장 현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동탄 메타폴리스 인근 새 아파트 분양가가 3.3평방미터당 평균 2,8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2022년 입주한 동탄의 한 아파트는 3.3평방미터당 실거래가가 3천만 원을 넘어섰죠. 84평방미터, 932평형 기준으로 보면 무려 9억이 넘는 금액입니다. 반면 봉담 신축 아파트는 어떨까요? 최근 분양한 봉담의 한 아파트는 3.3평방미터당 분양가가 1,600만 원 수준입니다. 동일한 84평방미터 기준으로 4억 8천만 원. 동탄과 비교하면 거의 절반 수준이죠. 중고 아파트 시장은 더 심각합니다. 2015년 입주한 동탄 호수공원 인근 아파트가 3.3평방미터당 2,400만 원에 거래되는 반면 비슷한 시기 입주한 봉담 주공 아파트는 3.3평방미터당 1,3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가격 상승률의 격차입니다. 최근 5년간 동탄 지역 아파트는 평균 47% 상승했지만 봉담 지역은 고작 12% 상승에 그쳤습니다. 봉담에 집을 사면 그냥 거기서 끝입니다. 시세 차익은 꿈도 못 꾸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15년 전만 해도 두 지역의 집값 차이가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2008년 기준 3.3평방미터당 800만원대로 비슷했던 두 지역이 GTX 계획 발표와 광역교통망 확충으로 인해 현재와 같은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졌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격차는 도시 인프라 투자의 차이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의문이 듭니다. 과연 이런 격차가 앞으로도 계속 벌어질 것인지, 그리고 이걸 그냥 지켜만 봐야 하는 건지. 4. 도시발전 전망마저 극과 극. 동탄은 3기 신도시와 연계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첨단 산업단지의 R&D 센터까지. 미래가 밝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봉담은 작은 규모의 재개발 사업조차 진행이 더딥니다. 봉담 3지구는 아직 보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효행지구도 문화재 발굴 문제 등으로 개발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도시개발 사업이 시간이 많이 드는 사업이라고 하지만 이건 늦어도 너무 늦는 것 같습니다. 또한 노후 산단은 방치된 채 새로운 투자 유치는 꿈도 꾸기 힘든 상황이라고 하네요. 5. 행정서비스, 이것도 차별인가요? 동탄과 봉담의 행정서비스 격차, 실제로 얼마나 벌어졌을까요? 동탄은 신도시 개발과 함께 2019년에 지어진 최신식 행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무인민원 발급기 6대에 주차 공간만 200면이 넘죠. 반면 봉담 행정복지센터는 어떨까요? 2000년대 초반에 지어진 건물에 무인민원 발급기 2대, 주차 공간은 50면이 채 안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직원 수입니다. 동탄 동별 평균 공무원이 25명인데 비해 봉담은 평균 15명이 근무한다고 합니다. 민원 처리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오전에 와서 서류 신청하면 오후에나 받을 수 있어요. 동탄은 1시간이면 된다는데 봉담 주민 이모 씨의 말입니다. 게다가 복지상담실, 작은 도서관 같은 주민 편의시설도 동탄과 큰 차이를 보입니다. 시설 개선을 요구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6. 주민들의 한숨소리가 들리십니까? 동탄 주민들의 만족도는 하늘을 찌릅니다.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높다며 기대에 차 있죠. 하지만 봉담 주민들은 한숨만 깊어집니다. 이주를 고민하는 주민들이 늘고 있고 미래를 걱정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동탄과 봉담의 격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같은 화성시 관할구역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더 큰 문제는 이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매년 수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화성시. 하지만 이 예산이 과연 공평하게 사용되고 있는 걸까요? 도시 균형 발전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됐습니다. 도대체 우리를 뭘로 보는 겁니까? 15년째 똑같은 약속만 하고 뭐 하나 제대로 지켜진 게 있나요? 화성시의 계획이라는 게 매번 검토하겠다, 추진하겠다는 말뿐입니다. 정작 예산이 편성될 때면 봉담 관련 사업은 죄다 후순위로 밀리고 결국 백지화되거나 축소되기 일쑤라고 합니다.
정명근 시장님, 선거 때는 봉담 발전이 화성시 발전의 핵심이라더니 당선되고 나서는 봉담에 온 적이나 있으십니까? 더 큰 실망은 지역구 국회의원인 권칠승 의원을 향합니다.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봉담은 더 없어졌어요. GTX-C 노선 유치, 산업단지 조성, 다 헛구호였죠. 매번 선거 때만 되면 봉담 발전을 외치더니 표만 얻고 나면 나 몰라라 하는 거. 이제는 지긋지긋합니다. 화성시청 관계자의 해명은 더 실망스럽습니다. 봉담 지역 개발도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수요나 시급성 면에서 동탄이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이게 말이 됩니까? 수요가 없어서 개발을 안 한다니 개발을 안 해서 수요가 없는 건데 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왜 봉담 주민들의 원성이 하늘을 찌르는지. 선거 때마다 반복되는 헛된 약속, 차별적인 예산 배정, 무관심한 지역 정치인들, 과연 이런 상황에서 봉담의 미래를 누가 책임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동탄과 봉담의 충격적인 실태를 전해드렸습니다. 과연 이 격차는 언제쯤 줄어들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화성시를 사랑하는 영에이치뉴스 허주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